난소에 생기는 이제 물주머니와 같은 혹을 보통 난소낭종이라고 합니다. 난소낭종은 뭐 다양한 액체로 이제 차 있게 되는데, 보통 물과 같은 성분일 수도 있고 끈끈한 젤리일 수도 있고 아니면 피가 이렇게 차 있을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기름이 차 있고 또 딱딱한 성분이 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난소낭종이 난소에 생기게 되면 난소의 기능을 이제 방해를 하게 됩니다. 난소 기능을 떨어뜨리게 되는 건데, 그러면 난소의 기능이 무엇이냐? 두 가지 아주 중요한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난소는 일단 한 달에 한 번씩 배란을 합니다. 난자가 이렇게 이제 난소 밖으로 튀어나오는 것인데, 배란이 되어야만 이제 임신의 확률이 생기겠죠. 굉장히 중요한 난소의 기능 중에 하나이고, 두 번째는 바로 호르몬을 분비하는 기능입니다. 난소에서는 여성 호르몬, 남성 호르몬, 여러 가지 호르몬들을 분비합니다. 그래서 그런 호르몬들이 여성을 더욱 여성답게 그리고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기능을 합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난소의 기능은 배란과 호르몬 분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기능이 잘 일어나야만 임신의 어떤 가능성이 생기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난소에 3cm 이상의 낭종이 생기면 난소의 기능을 방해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치료를 할 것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우리가 약을 먹어서 난소 낭종을 치료할 수는 없습니다. 반드시 물리적으로 제거를 해야 되는데, 대표적인 방법이 바로 수술과 경화술과 같은 비수술적 치료입니다. 수술은 보통 우리가 이제 복강경 수술이라는 것을 많이 하게 되는데, 한마디로 이제 피부 절개를 작게 해서 외과적으로 난소 낭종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는 정상 난소 조직도 불가피하게 일부 제거가 되기 때문에 난소 기능을 오히려 떨어뜨릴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난소 기능을 좋게 하려다가 떨어뜨리는 결과를 초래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가임기 여성의 경우는 굉장히 신중하게 선택을 해야 됩니다. 따라서 만약 비수술적인 치료, 경화술이 가능한 난소 낭종이라면 반드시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를 해서 한번 고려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